제 의견을 말씀드리자면은 좀 복잡 미묘하긴 합니다. 자를 거면 유로파 결승이나 이번 시즌 10라운드 때까지 박았을 때 그때 잘랐어야 되는 게 맞나. 이렇게 애매하게 또 자르고 이번 시즌 또 중도부임, 두 시즌 연속 중도부임으로 간다는 거는
그래도 너넨 플래처 체제지. 우린 행복을 찾아서 윌 스미스가 니 생긴 놈이 감독한다고.
뭘 누가 더 낫냐야. 같이 똑같은 병 머저리인데 같이 5등 6등 하는 새끼들이 뭔 낫냐 안 낫냐야. 아까 맨유 팬들이 얘기를 하던 얘기가 있었는데 그냥 2년 통째로 날렸다. 저는 아모림이 잘렸다고 해서 너무 막 기쁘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왜 텐하흐랑 스탠스가 다르냐 이러는데 텐하흐는 FA컵 우승한 다음에 내가 좀만 보자, 이번 시즌 조금만 더 보자 했는데 그 시즌을 개처박았어. FA컵 우승하고 나서 다음 시즌을 개처박았으니까 아 기다려줄 필요 없다, 얘는 자르는 게 맞다. 잘랐어요. 아모림은 지금 풀시즌을 치른 적도 없고, 아니 애초에 중도경질 때문에 작년 시즌이 망했으면 이번 시즌도 중도경질 가는 게 아니잖아요. 진짜 뭐 능력 있는 감독이고 막 그러면 뭐 단기간에 결과 낼 수 있지. 뭐 클롭 같은 새끼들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면 기다릴 거면 그래도 시간을 주고 기다려야 되는 게 맞지 않나. 시즌 끝나고 잘라서 제대로 된 감독을 뭐 구해서 이런 식으로 가야 되지. 또 임시 감독으로 가야 되는 게 나는 아닌 것 같아요. 뭐 맨유 카페나 뭐 어디서 다 아모림 잘렸다고 좋아하긴 하는데 나는 잘 모르겠어. 그리고 계속 의견도 나오는데 이거는 아모림이 성적 부진으로 잘린 게 아니다. 이거는 그냥 들이받아서야. 처음 계약할 때부터 헤드 코치로 계약했는데 갑자기 말 바꾸고 그거예요. 나 권한 안 주면 잘라. 이건 것 같은데 옛날에 제가 FM24에서 어느 한 팀을 지휘하다가 이적시장 자금을 X같이 안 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드진한테 이적 자금 주세요 했는데 아 안 돼요 못 줘요 하니까 그래서 제가 이적 자금 안 주시면 저 나갑니다 했는데 나가세요 해서 그때 바로 경질됐거든요. 그런 결이다. 뭘 아모림 같은 년이야 씨발.
난 모르겠고 텐하흐 다시 선임하자.
텐하흐 얘기하시는데 저 진지하게 얘기 하나 하겠습니다.
근데 죽순 메타로 쳐갈 거면 애초에 감독이 사고 기본선수 다 아니네.
여러분 고맙습니다. 다시 출마할까요?
네! <laughs> 나는 텐하흐는 아니라고 봄. 텐하흐는 아니라고 보는데 솔샤르는 한 번쯤은 믿어도 되지 않을까. 이러다가 진짜 옵니다 하시는데 오세요. 아모림보다 나아요. 그래도 겨울 이적 시장은 솔샤르. 겨울에 부패 사온 거 누구? 허기경 축구 재현한 거 누구?
나도 울산 늘 푸른 FC 권순혁 언제 잘리냐. 이 새끼 때문에 육부리그로 못 간다. 시발 이게 맞는 거냐. 아무림이라도.
울산 늘푸른 FC는 씨발놈아. <laughs> K7 리그는 <laughs> 시벨럼이. 야, 2018년 K7 리그 울산 동군대? 감독 권순자 혁자님. K7 리그 우승시킨 권순자 혁자님이 낫다 개추. 아니다. 그래도 EPL 맨유 맡은 아모림이 낫다 비추. 바로 개념끌 등급. 권순자 혁자님이 진짜 조수로 보이냐? 감독님한테 있을 때 잘해. 뭘 권순혁. 나는 헤드코치로 온 것이 아니다야. <laughs> 권순자 혁자 감독님 이제 곧 잘리겠네. 보드신한테 들이받으면 안 되지. 어쩔 수 없다. 감독 누구 올 것 같냐고요? 그러니까 제 픽을 말해달라는 거죠. 저 클롭이요. 자존심 다 버리고 이 새끼 온다 하면은 나 리버풀 유니폼도 사줄 수 있어. 아, 원하는 사람이라며. 원하는 사람. 지금 맨유 이 새끼가 아니면 못 살려요. 아, 인자기 어떠냐고? 김오블이 원하는 감독 순위 1 클롭, 2 신자기, 3 투헬.
김오블이 왔으면 하는 감독 리스트 1. 클롭. <laughs> 아니 근데 난 저만큼 클롭의 능력을 인정해요 진짜로. 아 솔직히 클롭 능력 좋대. 아 솔직히 클롭 아니었으면 리중딱 새끼들 지금 어? 아씨 진짜 리중딱 새끼들 아직도 그냥 리중딱이었을 텐데 씨, 클롭 이 개새끼 진짜. 뭐 일단 아무튼 뭐 아까 데샹이랑 지단 이런 얘기 있었는데 지단 89등 레알빨 물로케 신두영 크카모 빨 막말로 그 이후에 보여준 게 있으면은 평가를 하겠는데 너무 안 하신다. 지금 감독직 몇 년을 쉬신 거지? 그냥 쉬었음 감독이야. 쉬었음 감독. 그리고 아까 데샹 감독 얘기도 하는데 자 데샹, 자 지단 밑에 90등 데샹 <laughs> 황금세대 프랑스 빨 그리고 그 밑에 펩. 이 정도. 권순혁은 이러는데 권순혁 감독님은 한 16? 이 정도다. 이 정도. 4 사비 알론소. 아니 이 새끼는 왜 자꾸 알론소를 빠는 거임 이러는데 너 누구 빠냐 보자 이년아. 너 사비 진짜 사비 한 번이라도 추천했어봐. 야 사비는 유관이야? 이 씨발년아 진짜 뒤질래? <laughs> 이 새끼 사비 밀고 있는 새끼가 사비 알론소를 음해하네. 너 진짜 맞을래? 진짜 꿀애들 진짜 존나 음흉한 게 맨유에 자꾸 사비 넣으려 그래. 야 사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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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냐? 안 먹어 씨발 니네나 먹어. 미친 구평 새끼들. 구평 꿀애평 진짜 존나 낮아요. 뭘 개 염병 똥찌꺼기 뿌리기는 참맘이야. <laughs> 내 친구 오브라 마레스카는 이러는데 아 마레스카는 저도 원해요. 좋아요. 좋은데 마무리가 좋지 않을 것 같아서 그 예전에 일주 정도 전에 마레스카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한 시청자분이 창랑 결혼을 하면 그 창가 바람을 펴도 아 이 새끼 창지 하고 이해를 할 수 있대요. 결국 마레스카를 선임한다는 건 결국 창랑 결혼하는 거랑 똑같다. 마레스카가 맨유 버리고 딴 데로 도망가려고 해도 아 저 새끼 창지 하고 그냥 할 수 있다. 또 바람 핀다 그러면 그때 또 보내줘야 된다. 이미 바람 3번 펴서 헤어짐 이러는데 왜 3번이야? 2번 아니에요? 레스터 첼시 아니야? 아 파르마도 있었어? 야 씨발 야 이거 상당히 창네. <laughs> 3번은 씨발놈이 선을 넘네. 대단하다. 첼 퐁퐁의 메스디슨 인생 이야기. <laughs> 역시 퐁퐁은 첼형. 그러니까 결국 맨유가 퐁퐁하지 않기 위해서라면 마레스카는 좀 그렇다. 뭘 맨유 엔조 마레스카 관심이야. 이 새끼 창녀고! 이 새끼 사면 퐁퐁 당한다고! 설거지 당한다고 씨발 뭐 하는 거야. 아 정신을 못 차리네 진짜. 스탑럴커도 아니고 창녀고 동네에 소문 허하게 나 있는데 그걸 가져간다고? <laughs> 그러니까 누구나 다 아는 그런 앤데 왜 또 기웃거리냐고 씨발. 어? 글라스너도 괜찮은데 나중에 또 지랄만 안 했으면 좋겠어요. 나중에 뭐 우리는 헤드코치로 내려갖고 뭐 매니저 어쩌고 그런 거 없이 저는 그냥 감독을 믿고 갈 거면 꾸준히 끝까지 밀어줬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감독도 딴소리 하지 말고 아무나 사도도 선수를 잘 활용할 수 있는 감독이 누가 있어요? 투엘? 지금 제일 가능성 있는 건 투엘이네. 투엘이든 안첼로티든 월드컵 끝나면 데려오자 이러는데 근데 투엘이 이번 시즌 월드컵을 처음 하는 건데 잉글랜드에서 나올까요? 오브라 좋은 생각이 났다. 월드컵 동안 잉글랜드 안티 중계 들어가서 투엘 잘리기 기도 시위함하자. <laughs> 이거 좋은 컨텐츠네. 와 너무 좋은데? 근데 팩트는 나 월드컵 예측 컨텐츠 했을 때 그때 우승을 뻥글로 뽑긴 했는데 <laughs> 토너먼트의 투엘은 다르다고 하면서 에이 변경할까요?
자, 잉글랜드 탈락! 잉글랜드 멕시코와의 대결에서 탈락! 그리고 브라질이 올라가는 세계선. 그리고 브라질 대 포르투갈 하면은 저는 포르투갈이 올라갈 거라고 봅니다. 자, 이러면 결승 포르투갈 대 프랑스입니다. 자, 저는 우승은 음바페! 우승! 아, 음바페 해트트릭을 달성하면서 2년 연속, 3년 연속 결승 진출해서 <laughs> 오케이, 알았어요. 그럼 저번에 쿠냐 vs 마운트 대전할 때 정확한 판정을 내려줬던 챗 GPT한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르투갈 축구 국가대표팀이랑 프랑스 축구 국가대표팀이랑 경기를 하면 누가 이길 것 같니? 조건은 아예 안 정한다면 100%는 못 찍는데 지금 전력 기준으로는 프랑스가 근소 우세라고 봐. 왜 프랑스 쪽이 약간 더 유리하냐? 뭐 랭킹이 더 높다. 그리고 뭐 <laughs> 씨, 존내 새끼들 존나 화났네. 푹 쉬고 번리전 입중계 때 보자고요? 번리전은 6위! 오브라, 나 69대째 번리 팬인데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냐 이러는데, 아니 안 돼요. 왜 번리 팬이면 번리 유튜버 가야지. 아니 뭐 그딴 팀 유튜버가 있을 리가 없잖아 이러는데, 아니 근데 의외로 홍대병 걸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내 채팅창만 봐도 홍대병 걸린 애들이 몇 명 있음. 일단 누군지라고 <laughs> 얘기는 안 하는데, 이게 홍대병 특 방금 올라가면서 썬덜랜드는 아마 그게 있으니까.
대충 승점 때문에 승격팀 대사 달고 댓글 한 개 단 댓글 크크 승점 잘 먹고 갑니다. 맹구컷 이응지은 일 나이슴 그리고 강등되면 수.
팩트 이런 애들 경기 잘 안 보고 경기 끝난 후에 스코어만 보고 결론 축구 안 보고. 쌤, 이 애들은 대단하다 했는데. <laughs> 닉네임 링컨시티 53년차 팬. 아 진짜요? 이야 멋있다. 링컨시티를 빠는 나의 취한 나. <laughs> 야, 너 뭐하냐? 하지마 임마. 대학시절 외국인 교수가 루턴타운 팬이라는 말을 듣고 홍대병이라고 말을 했다가 교수가 홍대라는 말을 하더라. 족바지. 이 외국인한테 홍대병은 시벨로마. 루턴타운에서 <laughs> 나고 자란 새끼한테. 아, 저 루턴타운 태어났을 때부터 팬이에요. 홍대병이네. 병신이냐 너? 대단해요. 근데 이부 리그도 팀마다 DC에 갤이 있더라고요. 입스위치 타운 FC 마이너 갤러리. 진짜 주딱지 타려고 개판. 야야야야야, 괜히 가서 본진 가서 욕하는 건 좋지 않아요. 저건 찐팬들이야 여러분. 저게 찐팬들이고 방금 말씀드린 이게 그냥 병신이고.
저 이부리그 갤들은 가끔씩 주딱 혼자만 글자를 올린 거 볼 때마다 좀 슬프긴 하더라. 그래서 내가 가끔씩 메시 짤들 올리면서 위로.
<laughs> 위로는 뉴평. 오브라 원피스 마냥 불막에 애들 모아서 저런 소수민족 갤들 하나씩 점령하고 다닐래? <laughs>
富、名声、力、この世の全てを手に入れた男、海賊王ゴールド・ロジャー。
아이시메요 유메오 아시타툴레 아가시니 우스노사
彼の死に際に放った一言は、人々を海へ駆り立て。
산하 해적단 만들까요? 오브라 씨 옥스퍼드 갤러리 비었다고요? <laughs> 옥스포드 신제품 레고 마이너 갤러리인데요? 없는데?
아, 옥스퍼드 유나이티드. <laughs> 여긴 이제 니들 땅이 아니에요. 기역, 이응, 비음 땅이에요.
富、名声、力、この世のすべてを手に入れた男、海賊王ゴールド・ロジャー。
아, 가볼까? 자, 제가 선언하겠습니다. 여긴 이제 김오블 <laughs> 갤러리다. 불만 없제. 정보, 저 갤러리는 그냥 아무 잘못 없이 하브리그 홍대병팀 갤러리라서 침공당하고 있다 이러는데, 아니 이게 침공이야? 갤러리 활성화시켜주겠다고. <laughs> 씨, 무인도에 누가 산다고 침공이야 씨. <laughs> 왜 이게 뭐가 잘못이야? 오브라, 헐시티도 비었다. 식민지 한 개 늘리자고? <laughs> 헐시티 갤러리. <laughs>
富、名声、 力、この世のすべてを手に入れた男。
야, 니네 뭐하냐? 12시 34분경으로 여긴 구토가 점령한다. 역시 점령은 구토. 야로도모! 가자 가자. 여긴 이제부터 김오블 갤러리다. 내가 주딱할게. 오브라, 코번트리 갤 여기는 진짜 나밖에 없다. 들어오라고요? 코번트리 갤러리도 오승이 한 명이 침공했다고. 코번트리 시티. 챔피언십 1위? 승격이야? 아, 안돼 안돼. 너무 위험해. 다른 팀들은 가능성이 없는데 여기는 진짜 사람들이 생겨날 것 같아서 안돼. 레알 가망 없는 M팀만 노린다고 우리는. <laughs> 그러니까 야, 이런 데 가서 놀아야 WWE지. 다른 데 진짜 막 가가지고 진짜 분탕 치면 안 되죠. 그 아약스 우승 이러는데 아약스 갤러리. 아약스 매니저가 없어? 아, 아약스는 근데 좀 큰데. 아, 아약스는 뭔가 신세계 느낌인데. 지금까지는 이스트블루였다면 여기는 그랜드라인급?
오브라 오숭이 한 명 웸겔 쳐들어갔다가 글싹 당하고 뒤진 거 실시간으로 목격했다. 살짝 친구 애들은 조심해야.
<laughs> 아니 오승이들아, 깝칠 때 깝치라고! 루피 해적단 아직 이스트블루에 있는데 흰수염한테 깝치면 어떻게 이겨요, 씨발년아. 아, 미친 새끼들이야 이거. 아, 근데 아약스까진 괜찮다. 아약스까진 괜찮아. AFC 아약스 갤러리의 주딱 위임을 신청합니다. 아, 뭐 아약스가 맨유랑 무슨 관계가 있나요? 이지랄 하시는데, 아니 뭐 테나랑도 관련이 있고 아약스 선수들도 많으니까 우리가 관리할게. 나는 불마개를 초파다. <laughs> 10년. 아우 씨. 이렇게 깜찍한 거 봐. 귀엽네. 뭘 방송 공지 방송 제목 아모림 경질 보드진의 잘못은 없는가? 방송 내용 김오블 해적단 출항이다. 야, 그리고 걔 세계 분탕질이 아니라 살려주는 거잖아 걔. 어? <laughs> 가겠습니다. 아모림 배설은 씨발년이. <laughs> 야, 근데 아모림 넘긴 스포르팅, 테나 넘긴 아약스, 이 두 개는 나 불피가 관리하는 게 맞아. 나 몽키디 불피 내가 먹겠다. 명분이 없는 거 아니잖아. 여러분 저 지지해 주십시오. 스포르팅 CP 갤러리에 주딱 위임을 신청합니다. 조금만 더 힘냅시다. 이제 신세계까지 멀지 않았어요. 이거 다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신세계에 있는 웨스트햄 섬, 뉴캐슬 섬, 에버튼 섬 침공합시다. 나 김오블 해적왕이 되겠다. 오브라 <laughs> 잉글 3부 리그 밑으로는 다 먹어놨다고요. <laughs> 역시 자네야. <laughs> 프레스턴, 옥스퍼드, 헐시티, 셰필드 웬즈데이 점령 완료.
역시 세계 최고의 해군. 내가 뭘 메가더 장군이야. <laughs> 뭘 배멀미 많이 하겠어요. 근데 오브라, 저기 걔들 다 먹어서 어디다 쓰냐고요? 뭐 주식 투자 아닐까? 나중에 한국인 선수가 거기 갔을 때 들어올 수 있는 김오블 홍보. 어? 왜 주딱이 김오블이지? <laughs> 방제 아모림 vs 보드진 갈드컵으로 지어놓고 조피 모자 쓰고 합고개를 점령하는 거 존나 웃기네 이러는데. 아야 WWE야. 아이 그리고 애초에 없는 사람이잖아. 없는 방이잖아. 아 부셔지고 그런데 폐가에 잠깐 들어가서 산다는데 그게 뭐 문제야? 나간다니까. 주인 오면 나갈게. 폐가잖아 폐가. 너희 관리 못하잖아. 우린 노숙자고. 오브라, 코번트리도 승격 유력하니까 일단 먹어놔라고요? 이 새끼 경질 마려우면 개추. <laughs> 야, 이 새끼 코벤트리 진짜 찐팬이네. 야, 니가 여기 주딱해라. 찬성합니다, 찬성! 너 먹어놔서 나중에 김오블 영상 그 링크 올리고 해라. 여기 갤러리에. 매니저 있으면 뺏을 수가 없잖아. 나는 <laughs> 코벤트리 시티 vs 버밍엄 시티 경기 무료 중계 링크. <laughs> 이거 설마 나냐? 이거 설마. <laughs> 역시 자네야. 야, 코벤트리 시티 선장할 새끼들 존나 많다. 너희가 여기 꼭 먹어라. 그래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laughs> 브라질 국가대표 갤러리, PSV 아인트호벤 갤러리, 클리프 프로 KB 비니시우스 주니오르 갤러리, 야말 갤러리, 비야레알 갤러리, 소시에다드 갤러리, 더비 카운티 갤러리, 도버 애슬레틱. <laughs> 씨발. 오브라, 너가 독을 푼 것 같다. 이러다가 어느 한 놈이 잡히면 연쇄 자격으로 우리 다 대가리 터지는 거다 이러는데 잡혀간다? 구해주러 갈게. 오야지. <laughs>